한번 이거 얼마나 잘 푸는지 테스트 해볼 거야. 알았지?
당정협의를 앞두고 산업부는 전기 가스요금 인상을 확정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알았지? 자, 준비했어? 이제 시작! 먹어!
정부가 흔들림 없이 에너지 정책을 추진할 수 있도록 국회의 많은 협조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머리를 써야지 된대, 케이야. 이거는.
산업부는 세 가지 인상안을 제시했지만 국민의힘과 합의에 이르지 못했고 결국 요금 인상은 보류됐습니다. 그리고 이틀 만인 오늘 산업부는 한국전력과 한국가스공사 사장이 참석하는 긴급회의를 예고했습니다.
그렇지. 손을 써.
경영상황 점검이 취소였지만 산업부가 앞서 배포한 자료는 요금 인상이 불가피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손을 써야지. 이건 아무도 도와줄 수 있는 게 아니야. 누나를 본다고 누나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아니야.
올해 한국전력의 적자가 또 오조 원이나 발생하면 내년 회사채 발행 한도를 늘릴 수밖에 없고 이러면 한전채가 다른 사기업 회사채 수요를 빨아들이고 한전채 쏠림 현상이 나타나 채권 시장이 교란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헉, 그냥 가는 거야? 아, 엄마한테 도움을 청하러 갔어? 이거 너가 하는 거야. 하는 거야. 케이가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해? 이렇게. 이거 봐.
그런데 시작을 불과 오십 분 앞두고 산업부는 오늘 회의와 함께 내일 예정됐던 민간위원 긴급 간담회도 취소했습니다.
케이 이거 봐. 이렇게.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이거. 너가 손으로 이렇게 하면 되지.
종합적인 상황 점검에 더 시간이 필요해 취소했다는 게 산업부 설명이지만 요금 인상에 따른 여론 악화에 부담을 느끼는 국민의 눈치를 봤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그렇지! 옳지! 또 다른 것도. 어떻게 해야 돼?
한 여당 관계자는 산업부가 한전이나 가스공사의 자구책보다는 요금 인상안만 갖고 와 당에 부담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지!
오는 육 일 전기 요금 인상과 관련해 여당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민당정 간담회가 예정된 가운데 요금 인상의 폭과 시기를 둘러싼 진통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 이거 동영상인데. 그렇지! 손을 써! 그렇지! 또.
에스비에스 김관진입니다.
그렇지! 손을 잘 쓰네!
서울 강남 납치 살인사건 발생 당시 경찰이 용의 차량 번호를 파악하고도 네 시간이 지나서야 수배 차량 검색 시스템에 등록한 것으로 디스패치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막 돌려! <laughs> 잘한다! 잘한다! 다 먹은 거 맞아? 아직 더 있는데? 그렇지! 그것도!
민간위원 세 명 말고 공범이 더 있는지 계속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그렇지!
여형준 기자.
다 먹은 거야? 어, 이제 손 잘 쓰는데.
지난달